도도리 가족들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능력과 힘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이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을 낳은 지 사십 일 뒤 정결 예식을 치르기 위하여, 그리고 예수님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이때에 성령님은 시므온과 안나 여선지자를 통하여 예수님을 품게 하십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것은 시므온과 안나 이 두 사람은 그 시대의 의인이었고 또 기도로서 메시아를 준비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오게 하셨고 또 그렇게 기도했던 이들에게 메시아 예수를 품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수고했던 그들의 사명에 큰 위로를 주시는 내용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모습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는지 함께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한 하나님의 모습은, 어, 하나님께서는 항상 자신의 일을 펼치실 때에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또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만유의 주님이시죠. 그렇다면 이 세상의 모든 통치 만물의 주권과 권세를 가지고 있으십니다. 그 정도이면 모든 것을 마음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멋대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과 자녀들에게 아무리 큰 권세와 주권이 있다 할지라도 무례하게 함부로 행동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행동하실 때에는 항상 자기 백성에게, 그 자녀에게 어떤 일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지 그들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십니다. 더 놀라운 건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이죠. 그리하여 기도 없이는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영광으로 초대하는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식으로 대우하시는 놀라운 영광의 자리라는 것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에스겔 선지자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육 절 하반절에서 삼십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그러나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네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기도의 씨를 뿌릴 때에 열매를 맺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씨를 뿌리지 않고 열매를 얻기를 원한다. 그것처럼 우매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의 씨를 주셨고 우리가 기도의 씨를 뿌릴 때에 우리 삶에 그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중에 기도의 씨를 뿌리지 아니하고 어, 하나님 없는 것 같아. 기도의 씨를 뿌리지 아니하고 나는 하나님을 경험한 적이 없어 라고 혹시 쉽게 말하진 않습니까? 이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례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씨를 뿌려, 또 기도의 씨를 잘 뿌리는 농사를 잘 지어 귀한 이 삶의 열매로 맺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한번 적용해 볼까요? 어, 지금 여러분이 뿌려야 될 기도의 씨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뿌리라고 주신 이 기도의 씨앗은 어떤 씨앗들이 있는가요? 나라를 위하여, 또한 가정을 위하여, 나의 일터를 위하여 내가 뿌려야 할 기도의 씨는 무엇입니까? 오늘 아침 한번 묵상하여 내가 뿌려야 될 기도의 씨를 하나님께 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 두 번째, 오늘 제가 어, 발견한 하나님, 하나님의 모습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뭐 하나님이 거룩하지라고 어, 그냥 아무 가볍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거룩하신 하나님이다라는 이 단어 속에 하나님의 권능이 있는 것 알고 계십니까? 사단이 예수님을 보자마자 한 말이 있습니다. 두려워 떨면서 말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향하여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라고 이 사단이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거룩은 하나님의 큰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거룩 앞에서 꼼짝할 수 없습니다. 마치 기름이 묻어 있으면 뭐 기름에 미끌려 쭉 이렇게 떨어지듯이 우리가 거룩을 가지고 있으면 사단은 우리에게 붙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서 미끌어 내리지, 내려가는 것입니다.
어, 또한 마치 이와 같아요. 이 거룩 앞에서 이 광명의 천사 사단이 이 다 벌거벗김을 당하는 겁니다. 자기의 실체가 드러나는, 다 드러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광명의 천사로 우리를 유혹할 수 없습니다. 사단이 자신의 무기를 다 빼앗겨 버리는, 박탈당하는 것과 같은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할 때에 우리는 삶 속에서 사단을 이기는 능력을 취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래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왜냐하면 그 거룩의 자리가 승리의 자리요, 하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렇다면 어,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라는 외에 또 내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아, 그 교훈 한 가지는 바로 시므온과 안나를 통하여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시므온과 안나, 그들은 사명자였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까지 그는 항상 기도했던 중보 사명자이었던 것이죠. 사람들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그 사소한 것, 그것이 사명이야? 라고 넘길 수 있는 아주 가벼운 일일 수 있었습니다. 기도쯤이야 나도 할 수 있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사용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오게 하신 것이죠. 적용을 하면 이렇습니다. 혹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 중 아주 가볍고 사소하게 여기는 사명, 그리하여 쉽게 망각하고 잊어버리는 사명은 없습니까? 우리 생활 속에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비록 사소하게 보이지만 그러나 내가 해야 될 사명이 있다면 그 사명 꼭 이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한 예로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하는 것, 뭐 마땅한 일이고 뭐 사소한 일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가정에 주신 부모님의 사명입니다. 어찌 보면 사소하다고 생각되어지는 그 사명을 통하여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이루십니다. 마치 시므온과 안나의 기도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말입니다. 또한 우리는 한 가지 더 어, 교훈을 안나와 시므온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어, 그것은 그들의 인내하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빨리빨리 조급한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일을 잘하는 것, 빨리 일을 잘하는 것. 그러나 오늘 이 안나와 시므온을 보면 얼마나 그들이 오랫동안 기도했는지, 참으며 인내하며 기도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인내의 기도를 통하여 메시아 예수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그들을 실망시키지 아니하였습니다. 안나와 시므온은 예수님을 품에 안아 보았습니다. 저는 사실 이 예수님을 품에 안은 안나와 시므온을 상상할 때에 전율을 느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을 안을 수 있는가? 피조물이 창조물을 안을 수 있는 이 영광, 어떻게 그 영광을 시므온과 안나가 누릴 수 있었는가? 아마 그들이 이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끝까지 인내하며 지키며 이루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먼저 수반되는 것이 바로 인내입니다. 우리 가정에, 내 일터에, 이 나라에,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이루어지, 일이 이루어지기 위하여 무엇보다 인내하며 중보하며 기도하는 일이 우리 가운데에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안나와 시므온, 하나님은 그들의 수고를 헛되지 않게 하시고 그들에게 큰 위로를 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주 안에서 말씀을 씨앗 삼아 기도로 심을 때에 우리 삶에 하나님의 위로와 큰 능력을 경험하는 축복의 삶이 시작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말씀을 통하여 이 축복의 삶에 문, 문을 열고 들어가 그 복을 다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